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승현 목사님과 함께 킹덤 청년부를 섬기고 있는 홍다니엘 목사입니다. 부임한 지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부터 새벽 말씀을 나누길 소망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영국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의 그 유학을 따라서 함께 영국에 건너갔는데요. 영국에 가서 영국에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장점이 다른 유럽 나라들과 인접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가족여행을 함께 어렸을 때 11살 때 동참하여 유럽의 프랑스, 로마, 이탈리, 그 다음에 폴란드, 스위스 등등을 함께 다녔습니다. 그중 어렸을 11살의 나이에 가장 충격으로 다가왔던 장소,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는 폴란드의 아우슈비츠였습니다. 당시 11살이 죽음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공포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근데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제가 느꼈던 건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잔혹하게 죽었던 사람들의 옷과 신발, 안경, 또 다양한 물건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고, 이제 계속해서 투어를 다니면서 그들이 지냈던 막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막사는 되게 좁았습니다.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지냈을까라는 걱정과 고민과 궁금증이 이 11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이드가 계속해서 설명을 해 나갔습니다. 지금은 나무 프레임밖에 안 남았지만, 나무 원목, 나무밖에 안 침대 그 모형밖에 안 남았지만, 예전에는 이곳에 지푸라기로 만든 매트리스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놀랍게도 이 가이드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떤 한 분이 뒤에서 그건 사실이 아니야 라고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소리를 지른 분 때문에 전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한 백인 그 흰색 머리를 갖고 계신 할머니께서 그건 사실이 아니야 라고 절규하고 계셨습니다. 끝나고 이제 그 할머니의 얘기를 계속해서 들어보니 그 할머니는 그 홀로코스트의 생존자셨습니다. 몇십 년 만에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찾아가서 그곳의 진상들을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자신의 과거가 옳게 증언되기를 소망하여 그곳에 다시 오셨던 것이었습니다. 그 할머니는 용기를 가지고 그런 것들을 증언하셨습니다. 이 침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지냈고 추운 겨울을 견뎌야 됐고 이런 것들이 나에겐 소녀로서 아픔이었다라고 나치의 그 만행을, 잔혹함의 그 모든 일들을 증언하셨습니다.
그 할머니의 그 말씀 덕분에 저와 제 가족은 가이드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사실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스마트폰도 없었고 인터넷 또한 접속하기가 어려워서 가이드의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구분할 수 없었지만 그 할머니의 증언 덕분에 이 가이드의 말이 사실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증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증인이라고 한다면 가이드처럼 잘못된 사실, 자신의 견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팩트 그대로 자신이 경험한 내용만을 전해야 됩니다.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법원에 원치 않게 갈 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증인으로 출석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그때 증인의 선서를 해야 됩니다. 그때 증인의 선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양심에 따라 숨김이나 보탬 없이 진실만을 전해야 된다고 이 증인의 선서를 해야 됩니다. 만약 여기에 다른 우리의 그 자신의 견해나 이야기나 생각을 이야기된다면 그것은 나중에 문제로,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허위 진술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의 증인인 자들이 어떤 부분을 증언해야 되고 증언을 어떻게 해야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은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마무리 짓기 위해 결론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증언하십니다. 이 예언의 말씀에 다른 무언가를 더하면 재앙이 그에게 더해질 것이고, 이 예언의 말씀을 무언가의 내용을 뺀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성경에 기록된 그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서 빠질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서 앞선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요한계시록의 핵심 중 하나는 말씀을 지키라 였습니다. 1장과 22장 이 앞부분을 본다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오늘 본문에서 예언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이 예언의 말씀에 무언가를 더하거나 뺀다면 저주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 가지고는 우리가 제대로 이 본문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려면 구약의 신명기를 봐야 됩니다. 신명기 4장과 12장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4장 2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12장 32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신명기의 저자 모세는 두 번에 걸쳐서 당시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상을 섬김으로써 그 결과가 멸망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온전히 지켜야 할 백성들이 인간의 잘못된 욕구와 동기들, 자신의 이익들 때문에 율법을 추가했거나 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은 거짓 선지자들이 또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부를 위해서, 자신들의 명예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히 바꾸면서 전하는 내용을 우리 요한계시록에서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런 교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오늘 사도 요한은 그 사람들을 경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에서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1장에서 에베소 교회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는 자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들 같이 교훈을 이제 주는 버가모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버가모 교회에 많은 혼란이 있었고, 또한 두아디라 교회의 거짓 여선지자 이세벨이 초대교회의 공동체를 혼란시키고 어렵게 했습니다. 우리 증언하는 자들은 사실만을 전해야 되는데 이 초대교회가 관가하고 실패했던 부분은 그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증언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이단들을 밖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미래에 복도 없고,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이유가 전혀 없고 자신만을 섬기려고 합니다. 자신의 부와 명예와 이익을 쫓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히 변형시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분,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넘어지거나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온전히 예수님만을 전해야 되는 그 사명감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요한은 이런 것들을 경계해야 된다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아무렇게나 말씀을 왜곡하여 교회 공동체를 해롭게 하는 것을 요한계시록은 경계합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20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여기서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는 말은 요한계시록에 4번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의 선언에 요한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이 아멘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 진실되다, 사실이다, 진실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가겠다 라고 했던 그 말씀을 요한은 믿습니다. 내가 그 말에 증인이 되겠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핍박과 환난이 우리에게 다가와도 예수님의 말씀을, 이 계시를, 예언의 말씀을 굳건히 온전히 붙고 잡으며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주님만을 소망하길 소망합니다. 제가 이제 온 지 한 달이 됐지만 많은 청년들을 심방하면서 많이 공통적으로 들었던 질문이, 고백이, 청년들이 다음과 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목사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안 보일까 봐 힘듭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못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돌아오면서 그 청년들을 이런 많은 청년들을 만나고 돌아오면서 제가 그들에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같이 힘을 내자. 다가올 예수님을 소망하며 나아가자. 그런 응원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만을 생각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충분한 이유고 충분한 소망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 이 교회 건물 밖을 나가셨을 때 많은 핍박과 많은 어려움이 있을 줄 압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서 사업을 하는 것이 어렵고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가족에게서 힘듦이 있을 수도 있고 직장 생활에서 힘들 수도 있고 또한 그냥 주변 이웃에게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요한이 이 본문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들의 삶입니다. 증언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사도 요한 또한 1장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의 말씀을 증언하다가 유배를 당했습니다. 지금 이 편지는 유배 생활 속에서 쓴 편지입니다. 사도 요한 또한 힘듦 가운데서 다가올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면서 이 편지를 초대교회에게 작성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증언합니다라는 이 고백 때문에 유배 생활을 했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것이 정말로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은 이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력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가 요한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으로 끝나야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문을 열고 나가실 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라는 고백과 함께 이 세상으로 나가시길 소망합니다. 제자리에 앉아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제자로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소망하면서 다시 오실 이 세상의 그런 즐거움이 아니라 다시 예수님을 만날 그 즐거움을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KCPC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